음성교신의 시그널 리포트는 신호의 가독성과 신호의 강도로만 나타냅니다. 어, 신호의 가독성, 즉위러빌리티는 어, 최소 1에서 5까지로 표시하고요. 어, 신호의 강도 스트렝스는 최소 1에서 최대 9까지로 표시합니다. 그래서 5-9이라고 하면 가독성과 강도가 모두 좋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즉, 다시 말해, 듣기 쉽고 신호가 매우 강하다는 뜻입니다. 자, 이제 시그널 리포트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lberto, big, big America, love... 자, 이제 시그널 리포트 5 7과5 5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Hmm. Hey Roger, Roger, thanks for the 5 and 7, you're 5-5, five, five. name is Mike, Mike, ED Kilo Echo, QTH is Minnesota, 7-3.